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세원 아나운서의 휴가로 제가 금요일까지 뉴스 진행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주말 사이 눈 소식과 함께 북극 한파가 찾아오면서 오늘 아침 계룡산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가는 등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축산 농가들도 송아지들에게 방한복을 입히는 등 비상이 걸렸습니다.
내일 잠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지만 다시 기온이 내려가면서 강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양정진 기자입니다.
처마 밑에 거대한 고드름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주말에 내린 눈으로 논 위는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축사에선 어린 송아지가 방한복을 입고 돌아다니고 보온등 아래 서서 추위를 버텨봅니다. 갑작스레 찾아온 한파에 평소에 열어두었던 커튼을 치는 등 축산농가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갑자기 날씨 추워지다 보니까 이제 소들 질병 쪽으로 좀 취약해질 수가 있어서 호흡기라든지 이런 쪽으로 대비하려고 어, 바닥도 톱밥으로 좀 교체도 해주고 송아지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한복도 입혀주고 열등도 켜주고 해가지고.
십이월답지 않은 포근했던 겨울이 가고 지난 주말부터 눈이 내리며 그야말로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엔 서천을 제외한 대전과 세종, 충남 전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지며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아침 날씨를 보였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계룡산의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십오 점 삼 도를 기록했고 천안과 세종도 십삼 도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낮 기온도 대부분 영하권에 머문 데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가 더욱 낮았습니다.
오늘 기온이 차차 오르면서 모레 아침까지 평년 수준에 가깝게 기온이 회복되겠으나 모레 낮부터는 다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낮 기온이 영하권을 보이면서 추워지겠습니다.
이번 강추위는 일주일간 이어지다 성탄절부터는 낮 기온이 영상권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턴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눈이 내리기 시작해 모레까지 서해안은 이에서 칠 센티미터, 대전과 세종, 충남 내륙 지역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오겠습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한파가 이어지는 만큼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수도 계량기와 보일러 동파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온실과 축사에는 난방장치를 가동해 농작물과 가축의 동사를 방지하고 빙판길 교통안전에도 주의할 것을 덧붙였습니다. TJB 양정진입니다.
서산 시내버스 운행 중단 사태가 닷새째를 맞은 가운데 서산시의 협상 제안을 버스업체가 불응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산시는 최근 서령버스 측에 두 차례 운행 개시 촉구 명령을 보낸 데 이어 문제 해결을 위한 협상을 제안했지만 업체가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산시는 업체가 이처럼 계속 운행 재개 명령에 불응한다면 과징금 부과와 함께 사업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고 재차 경고했습니다. 한편 서산시 공무원 노조는 버스업체가 시민의 발을 볼모로 시를 압박하고 있다며 즉각 운행을 재개하고 모든 회계 서류를 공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대전 유성을 출마를 선언한 더불어민주당 이경 상근 부대변인이 보복 운전 혐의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 십일 단독 정유미 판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서울 영등포구의 한 도로에서 뒤따르던 차가 차선을 변경한 자신에게 경적을 울리고 상향등을 킨 데 불만을 품고 여러 차례 급제동한 혐의로 기소된 이 대변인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법정에서 이 대변인은 대리운전기사가 차를 몰았다고 주장하면서도 관련 자료를 제출하지 않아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지난 유월 현직 대전시의원이 자신이 운영하는 업체와 관련된 계약 정보를 교육청에 요구했다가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에 대해 최근 국민권익위원회가 문제 계약 정보가 직무상 비밀은 맞지만 이해충돌은 아니라는 판단을 내렸는데요. 업계에선 모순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이수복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전시의회 정명국 의원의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논란이 불거진 건 지난 유월. 정 의원이 시교육청에 지난 사 년간 대전 지역 삼백여 개 학교의 피씨와 전자칠판 등 기자재 계약 자료를 요구했는데 관련 업체들은 정 의원이 대표로 있는 회사의 납품 품목과 겹치는 민감 정보를 내준다며 반발했고 국민권익위원회에 조사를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석 달 넘는 조사 끝에 권익위는 정 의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시의원에게 넘겨준 계약 정보가 직무상 비밀에 해당하는 자료라고 인정했지만 정보를 이용해 실제 이익을 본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해충돌방지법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본 겁니다. 업체들은 겸직업계 비밀을 취득한 건 인정하면서 법을 위반하지 않았다는 건 모순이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겸직이 가능한 기초의원들이 지자체의 모든 민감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열어준 판단이란 겁니다.
업체명의 가격과 그 수량과 프린터 임대나 복사 임대 같은 수량과 단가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제삼의 사업자한테 그 정보를 줘서 제삼의 업자한테 시의원이 이득을 취할 수도 있는 거고요.
취재진은 권익위원회의 이 같은 판단 배경에 대해 물었지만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다만 관련 업계에 이해충돌방지법을 위반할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만으로 제한하면 정상적인 의정활동이 어려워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법 개정을 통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겸직을 금지해 논란이 생길 여지를 없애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지방자치제 출범 당시 지방의원 보수가 무급이어서 겸직이 허용됐지만 지금은 수천만 원의 의정비를 받고 있는 만큼 겸직 없이도 의정활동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비밀상의 정보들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의정활동에 더 활용되기 위해서는 영리행위 금지가 선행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업체들의 이의 제기로 권익위가 재조사에 들어간 상황. 결과는 이르면 올해 안으로 나올 전망입니다. TJB 이수복입니다.
아산시와 천안시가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정부가 신설을 추진 중인 출입국 이민관리청 최적지라며 유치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기자회견을 열고 전국 최대 광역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설 광역교통망의 중심지라는 점을 근거로 제시하며 범시민 유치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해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박상돈 천안시장도 보도자료를 통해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이 교통은 물론 주거와 상업, 교육 등 모든 면에서 천안 아산 발전의 핵심 지역으로 행정기관이 자리 잡기에 최적의 장소라며 천안과 아산이 힘을 합쳐 이민청이 유치되도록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 유성구 도룡동에 있는 대전관광공사가 원도심인 동구 원동으로 이전합니다. 대전시와 동구, 대전관광공사는 원도심 관광 활성화를 위한 협약을 맺고 공사 사옥의 동구 이전을 확정하고 동구 소재 관광자원 발굴과 대전역을 활용한 관광홍보센터 운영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전관광공사의 현 도룡동 부지에는 특수영상 촬영과 후반 작업을 할 수 있는 융복합 특수영상 콘텐츠 클러스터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팔 년 일월 문을 열 예정입니다.
기회발전특구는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정부의 핵심 정책 중 하나로 수도권 기업들의 지방 이전 시 취득세와 법인세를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해주는 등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내년 초 구체적인 정부 가이드라인이 나오는데 대전시도 국방과 반도체, 바이오 등 전략산업을 중심으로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 보도에 김성민 기자입니다.
현 정부의 지방분권 핵심 정책으로 지방 이전 기업에게 파격적인 혜택을 주는 기회발전 특구. 특구 내 창업하거나 사업장을 만든 기업은 소득세와 법인세를 오 년간 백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고 이후 이 년 동안에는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받습니다. 광역시는 백오십만 평, 도는 이백만 평 이내에서 기회발전 특구를 설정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설계 단계부터 지방정부가 주도하게 됩니다.
중앙정부가 특정 사업을 두고 공모하는 과정을 지양을 하려고 하고 있고, 시행령을 가지고 구체적 사업을 규제하는 형태로 벗어나서 그 규제는 지방정부 스스로가 설계를 해라.
특구로 이전하는 기업 종사자에 대해선 주택 특별 공급 등 다양한 혜택도 주어집니다. 대전 기회발전 특구로는 이곳 안산 국방산업단지 부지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사업 진척도가 가장 빠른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안산 국방산단은 대전시 사업 참여를 전제로 지난 팔월 개발 제한구역이 해제된 바 있고 이미 오십여 개 기업이 입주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반도체와 바이오, 국방산업 등 핵심 전략산업을 중심으로 기회발전 특구 유치에 나섰습니다.
기업 유치를 위해 중요한 부분이 기업이 필요로 하는 맞춤형 인력을 적시에 공급하는 것입니다. 카이스트 등 대전이 가진 인재 육성 인프라의 강점을 활용해 타시도와 차별화를 꾀하겠습니다.
기회발전 특구를 위한 구체적인 정부 가이드라인이 내년 이월쯤 나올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 대전은 물론 전국 지자체가 유치에 공을 들이고 있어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관건은 특구에 들어갈 글로벌 선도기업 유치 여부로 기업들과 물밑 접촉을 통해 대전시가 어떤 성과를 내는가에 따라 사업의 성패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TJB 김성민입니다.
대전시와 한국토지주택공사, 대전도시공사가 대전의 첫 국가산업단지이자 역대 최대 규모인 나노반도체 국가산단 조성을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하고 성공적인 산단 조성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대전시는 입주기업 유치와 기반시설 등 행정지원을 주관하고 엘에이치와 대전도시공사는 산업단지 예비 타당성 조사, 산단 계획 승인과 조성 공사를 맡게 됩니다. 대전시는 향후 나노반도체 국가산업단지를 제이 대덕특구로 지정할 계획으로 산단은 내년 상반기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산단 계획을 완료해 이천삼십 년 준공될 예정입니다. 우리 무리, 무기체계에 사용되는 반도체 구십구 퍼센트가 해외에서 수입되는 가운데 대전시와 방위사업청이 국방 반도체 발전 토론회를 열고 국방 반도체 산업 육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대전시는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민간 기업이 진입하기 어려운 국방 반도체 육성을 위해 반도체 팹리스파크 조성과 공공팹 강화 등 대전 국방 반도체 생태계 조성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충남도가 동남아 최빈국인 라오스를 찾아 다양한 지원 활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농촌시설 개선과 의료봉사 등을 통해 현지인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라오스 현지에서 강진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십 대의 한 라오스 남성이 의사 앞에 앉았습니다. 진단 결과 혈압이 높고 당뇨는 위험 수치. 일단 약을 주면서 앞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게 꼭 필요하다는 걸 알려줍니다. 돈이 없고 병원도 없어 평생 진료 한 번 못 받은 사람이 수두룩한 라오스 오지에 충남의 의사, 간호사 등 의료진이 찾아왔습니다. 지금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적절한 약을 제공하는 한편 잇솔질 등 구강교육과 손 씻기 같은 기본적인 건강수칙을 전수했습니다.
삼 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삼백여 명의 주민들이 찾아와 진료를 받았고 의료진은 돋보기와 구충제, 생활용품 등도 전달했습니다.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어도 치료할 수가 없었는데 저희가 와서 한 달 정도의 약을 지급을 하고 보건소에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연결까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지 농사만 짓던 농촌 마을에 비닐하우스가 등장했습니다. 노지에서는 비만 오면 속수무책, 애써 키운 밭작물이 쓸려나가거나 질병에 죽는 경우가 절반이 넘던 상황에 든든한 비가림막이 생긴 겁니다. 비닐하우스는 모두 열 개 동이 준공됐는데 여기서 키운 작물은 학교 급식 재료로 쓰고 남는 건 주민들이 팔아서 소득을 올릴 예정입니다.
ລະຄືຍົກຕົວຢ່າງຄືໂຮງຮຽນ ນ້ອງນຸ່ງນັກຮຽນເນາະ ເຂົາເຈົ້າກໍມີລາຍຮັບເຂົ້າໂຮງຮຽນ ເພື່ອເອົາຜັກໄປແຕ່ງອາຫານລ້ຽງຊີບເປັນອາຫານທ່ຽງຂອງໂຮງຮຽນ。
또 바자회 형식을 통해 한국에서 가져온 운동화와 라면 등 생필품들을 현지 주민들에게 제공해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비가림 하우스를 설치해서 채소 재배단지를 조성하고 또 농업기술을 전수해서 마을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라이 마을에서의 시작이 라오스 경제 성장의 발판이 되었으면 합니다.
충남의 봉사활동은 라오스 국영방송에서 취재할 만큼 높은 관심을 불러 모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주 흔한 비닐하우스지만 라오스에서는 귀한 농업시설로 꼽힙니다. 라오스 농촌의 소득 증대를 가져오는 작지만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TJB 강진원입니다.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운전기사로부터 택시를 빼앗아 달아난 이십 대 승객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공주경찰서는 어젯밤 아홉 시 반쯤 천안 논산 고속도로 하행선 공주 정안휴게소에서 자신이 타고 온 택시가 정차한 틈을 타 택시를 빼앗은 뒤 이를 막아선 다른 시민의 차량 두 대도 치고 달아난 혐의로 이십 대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육십여 킬로미터를 달려 도주하다 범행 사십 분 만에 북천안 나들목 인근에서 붙잡혔으며 경찰은 약물과 정신질환 여부 등 자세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밤 산업 육성을 위해 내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삼 일간 금강 신관공원 일원에서 알밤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알밤 박람회는 전국에서 처음 시도되는 것으로 제칠 회 겨울 공주 군밤축제와 연계해 개최되며 밤 산업지역 미래관과 정보관, 공주 알밤 주제관, 밤 디저트관 등 네 개 테마별 전시관으로 꾸며집니다. 야외 전시장에서는 밤 생산 가공 방제 장비와 국내 주요 산지의 대표 품종 및 가공 상품, 다양한 디저트 식품 등이 선보일 예정입니다.